최근 국민연금에 대한 불신과 반감, 불만이 커지며 큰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수익을 내도 부족할 판에 이천이십이 년 무려 팔십조 원을 잃었다니 어마어마한 손실에 충격이 매우 큰 상황입니다. 국민연금 측은 미국의 공격적인 긴축 정책과 글로벌 금융시장 경색 등을 투자 손실의 이유로 꼽았는데요. 그렇지 않아도 국민연금 기금이 이천오십오 년이면 고갈될 것으로 예측되는데 이번 투자 손실로 인해 고갈 시점은 더욱 앞당겨질 것으로 보입니다. 재정 불안은 결국 국민연금 인상으로 돌아왔는데요. 보건복지부가 국민연금 심의위원회를 열고 이십삼 년도 국민연금 월 기준소득 상한액과 하한액을 조정했습니다. 올해 칠월부터 국민연금 보험료 산정 기준인 월 기준소득 상한액이 오백오십삼만 원에서 삼십칠만 원 오른 오백구십만 원으로, 하한액은 삼십오만 원에서 이만 원 오른 삼십칠만 원으로 변동 조정됩니다. 보건복지부는 최근 삼 년간의 국민연금 전체 가입자 평균 소득 변동률을 반영해 이와 같이 조정했다고 하는데요. 이에 따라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이백육십오만 국민연금 가입자의 보험료가 월 최대 삼만 삼천 원 인상될 전망입니다. 안녕하세요. 똑똑한 정보를 야무지게 챙겨드리는 야무진 큰딸입니다. 오늘은 변화되는 국민연금 이야기를 챙겨왔습니다. 현재 국민연금은 월 기준 소득액의 구 퍼센트를 보험료로 책정하고 있는데요. 보험료 산정의 기준이 되는 기준소득이 오르게 되면 보험료도 같이 오르게 됩니다. 따라서 올 칠월부터 국민연금 최대 보험료는 삼만 삼천 원 오른 오십삼만 천 원이 되고 최저 보험료는 천팔백 원 오른 삼만 삼천삼백 원이 됩니다. 예를 들어 한 달에 오백구십만 원 이상을 버는 국민연금 납부자는 이전에 사십구만 칠천칠백 원을 납부했다면 칠월부터는 월 삼만 삼천삼백 원 오른 오십삼만 천 원을 납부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월소득이 삼십칠만 원 이하일 경우에는 삼만 천오백 원에서 삼만 삼천삼백 원을 납부하게 됩니다. 국민연금은 출생연도에 따라 수령 나이가 달라지는데요. 천구백오십이 년 이전 출생자라면 만 육십 세부터 받을 수 있고 천구백오십삼 년생 이후부터는 상향 조정되었습니다. 이를테면 천구백육십오 년에서 육십팔 년생까지는 만 육십사 세부터 수령이 가능하며 천구백육십구 년 이후 출생자라면 만 육십오 세 이후부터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반드시 이때부터 연금을 받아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때를 기준으로 노령연금을 앞으로 오 년 당겨받을 수도 있고 뒤로 오 년을 늦춰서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당겨받는 것을 조기 노령연금이라고 하고 늦춰받는 것을 연기연금이라고 합니다. 수령 개시 시기가 육십오 세인 사람이 조기 노령연금을 신청하면 육십 세부터 연금을 받을 수 있는데요. 앞당겨 받는 대신 감액된 금액을 지급받습니다. 노령연금은 육십오 세부터 수령하는 방식이고 연기연금을 신청하면 칠십 세까지 수급 시기를 늦출 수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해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국민연금을 애초 받을 나이보다 앞당겨서 일찍 받으려는 사람들이 급격히 증가했는데요. 조기 노령연금은 미리 받는 대신에 연금액이 상당히 줄어들기 때문에 손해연금이라고도 불립니다. 일 년 일찍 받을 때마다 연 육 퍼센트씩 연금액이 깎여서 오 년을 당겨받으면 최대 삼십 퍼센트 감액된 연금액으로 평생을 받게 됩니다. 즉, 오 년을 일찍 받으면 원래 받을 연금의 칠십 퍼센트를 받고 사 년 당기면 칠십육 퍼센트, 삼 년 당기면 팔십이 퍼센트, 이 년 당기면 팔십팔 퍼센트, 일 년 당기면 구십사 퍼센트를 받는데요. 조기연금은 신청할 때 조건이 있습니다. 첫째, 국민연금을 받을 수 있는 최소 가입기간 십 년이 넘어야 신청할 수 있습니다. 둘째, 신청 당시의 소득이 일정 수준인 A값을 초과하면 안 됩니다. A값은 삼 년간 국민연금 전체 가입자 평균 소득 월액으로 매년 조금씩 증가하는데요. 이천이십삼 년 올해 A값은 이백팔십육만 천구십일 원입니다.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해서 근로소득과 사업소득을 합쳐 이 금액을 넘으면 조기연금은 받을 수 없습니다. 또 조기연금을 받던 중에 A값 초과 사실이 확인되면 연금이 중지됩니다. A값 초과 시기에 받은 조기연금은 반납해야 하며 육십 세가 넘지 않았다면 보험료도 내야 하는데요. 물론 다시 소득이 A값 밑으로 떨어지면 조기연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조기연금 수령은 평균 수명이 늘어나는 상황에서 오래 살 경우 손해를 보게 되기 때문에 갑자기 퇴직을 하거나 소득이 줄어드는 등 불가피한 사정이 아니라면 조기연금은 신청하지 않는 게 좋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하고 있습니다. 다행히 조기연금을 받던 도중에 마음이 변하면 스스로 중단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한편 현행 국민연금법에서는 국민연금을 신청할 나이가 되었어도 소득이 있는 업무에 종사하면 노령연금을 감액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전체 가입자의 월평균 소득금액을 초과한 경우 추가된 금액의 오 퍼센트를 수령액에서 깎는 것인데요. 예를 들어 국민연금 백만 원을 받는 어르신에게 월 삼백만 원의 소득이 있으면 이천이십삼 년 기준 A값 이백팔십육만 원을 넘는 소득 초과액 십사만 원에 오 퍼센트인 칠천 원이 원래 받기로 한 국민연금 수령액 백만 원에서 깎여 최종적으로 구십구만 삼천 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감액되는 연금액은 A값을 초과한 소득 크기에 따라서 모두 다른데 많으면 노령연금액의 절반까지도 감액될 수 있습니다. 감액기간은 노령연금 수급 개시 연령으로부터 오 년간인데요. 수급자 입장에서는 소득이 있다고 감액되면 다소 억울할 수 있는데 국민연금은 사회보장제도 중 하나로 소득 재분배에 대한 부분을 감안해야 합니다. 만약 현재의 소득활동 때문에 연금이 삭감되는 것이 싫다면 연기연금 제도를 고려해보는 것도 좋겠습니다. 수급자가 희망을 한다면 일 회에 한하여 연금액의 전부 또는 일부를 지급 연기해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연기 비율은 오십에서 백 퍼센트까지 수급자가 선택할 수 있으며 연기 기간은 최대 오 년입니다.
연금을 조기 수령할지 원래대로 지급 시기에 받을지 혹은 연기를 할지 고민되신다면 국민연금공단 홈페이지에서 예상연금을 모의 계산해 볼 수 있습니다. 나의 상황에 맞도록 현명한 선택하시면 좋겠습니다. 국민연금은 정부가 직접 운영하는 공적연금제도로 의무가입은 만 오십구 세까지이며 만 육십 세 이후에도 계속해서 가입을 원하실 경우 이미 가입할 수 있습니다. 공적연금제도인 만큼 앞으로 투자나 정책에 좀 더 심혈을 기울여서 운영해주면 참 좋겠습니다. 오늘은 국민연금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오늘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또 똑똑한 정보를 야무지게 챙겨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감사합니다.